청장님, 전자충격기 어, 관련된 좀 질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뭐 우리 국민의 안전뿐만이 아니고 현장에 나가 있는 우리 어, 경찰관들의 또 안전과도 직결된 어, 문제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작년에 제가 행정안전위원회 그 국장감사에서요, 어, 청장님께서 한국형 전자충격기가 좀 이제 곧 도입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어, 지금 현재 일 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도입이 안 되고 있는, 어, 실정이거든요.
예.
그 일 년 사 개월 동안 여섯 차례에 걸쳐서 전수조사와 성능 개선에도 장비 불량이 전혀 지금 개선이 그 되고 있지 않다고 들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또 개선 방안이 지금 언제 뭐 세워지고 있는 건지.
예, 개발사에 여러 번 어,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발사 포인트 또 절삭 또 뭐 회전 이런 그 한 세 부분 정도에서 제대로 그 기대, 기대한 만큼의 성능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개발사 자체의 어떤 역량 문제인지 어, 뭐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은 그 어떤 우리 한국 경찰에 꼭 필요한 국산 제품이 개발될 필요성도 있고 경량화 또 삼 년발 이런 어떤 장점이 많기 때문에 어, 좀 더 좀 기회를 주면서 좀 조기에 개발될 수 있는 쪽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그게 그 이제 현장에서 좀 가장 유력한 좀 보호 수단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아주 위험한 상황에서 그 국민 안전과도 이렇게 직결된 문제네.
예.
과거 사례에서도 아주 위험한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그 예산을 들여서 하는데 우리 경찰은 한 백 정 정도 구입 예산밖에 없잖아요.
예.
근데 좀 이걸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청장님께서 가지셔서 이게 뭐 좀 개발 단계부터 이게 어떤 전문적인 고단위 기술이 필요한 건지는 제가 전문 지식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언뜻 생각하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하는데 이거 개발하는데 이렇게 어려울까 하는 그 막연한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그 산업통상자원부하고 경찰청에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뭐 예산상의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건 뭐 직접 예산이 필요하다면 언제나 말씀하시면 저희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음. 예.
좀 그 현재 문제점을 점검을 한번 좀 해보시고 빨리 이게 개선될 수 있도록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우리 동료 의원님께서도 질의를 하셨는데 이제 우리 그 일선 수사부서내에서 업무 과중 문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수사 기피 현상도 나타나고 있다. 어, 좀 이럴 것 같은데 이런, 이런 현상들은 이제 사건 처리 역량이 좀 악화될 수 있는 그 문제하고도 연결이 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최근 오 년간 이게 이제 가장 그 경찰 수사 기능별 어, 한 건당 평균 처리 기간을 보면은요, 어, 사이버 수사가 굉장히 급격히 증가를 했습니다.
음. 예.
뭐 육십육 일, 칠십삼 일, 칠십오 일, 구십 일, 백칠 일 이렇게 눈에 띄게 연도별로 이렇게 차이가 나고, 어, 수사 분야에서 보면 종합적으로 보더라도 꾸준히 어, 처리 기간이 이렇게 늦어지는 이런 그 현상들이 그 나타나고 있거든요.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사이버 건수는 한 건당 백 일, 어, 뭐 이렇게 넘는 기간이 소용이 되고, 어, 자꾸 이거 적체 현상이 일어나고 해당 수사부서는 과중한 업무가 그 시달리는 게 반복될 수밖에 없는데, 좀 이것에 대해서 좀 그 개혁과 대책이 좀 시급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이게 말씀대로 <clears throat> 지금 경제사범, 특히 사이버상에서의 경제사범 등이 급, 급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나름대로 저희들 조직 개편도 하고 인력도 정원 배치를 하고 있지만은 어, 사건 증가 속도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어떤 그 한계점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특히 그, 그 그래서 저희들은 일차적으로 어, 우리 국가수사본부 내 각 기능별 업무량을 분석해서 음. 일단 조정하는 걸 일차적으로 좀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이버 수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종합 대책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 어떤 차원에서 어, 국무총리의 지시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어, 그 종합 계획을 수립을 해서 조만간 발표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어, 또 이게 시 도청별로도 차이가 상당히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점검을.
예, 알겠습니다.